트로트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은 트로트 가수들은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남다른 성취를 이뤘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이 담긴 꿈의 집은 그들의 삶을 반영하는 특별한 공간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트로트 가수 태진아와 홍진영의 독특하고 감탄을 자아내는 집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칠 위 태진아 마이너스 트로트 황제의 화려한 이태원 빌딩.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내 마음 급행열차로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딘 태진아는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한국 트로트의 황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가요를 넘어 한 시대를 상징하는 멜로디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음악적 업적만큼이나 그의 화려한 재산과 개인적 삶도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태진아의 집은 그의 오랜 가수 생활과 노력의 결실을 한눈에 보여주는 상징적 공간입니다. 서울 이태원동에 위치한 오 층짜리 빌딩은 그가 약 사십삼억 원을 투자해 매입했으며 현재 이 건물의 가치는 이백오십억 원에 달합니다. 이 건물이 높은 가치를 가지게 된 배경은 한남 뉴타운 재개발 구역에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의 뛰어난 투자 안목을 입증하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건물 내부는 그의 음악적 업적과 인생이 깃들어 있는 공간입니다. 거실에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이룬 성과를 상징하는 트로피들이 전시되어 있고 침실은 고풍스러운 가구들로 꾸며져 있어 그의 세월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옷장에는 무대에서 입었던 화려한 의상들이 가득 차 있어 그의 역동적인 무대 매력을 상상하게 합니다. 태진아는 부동산 투자로 재력을 쌓았을 뿐만 아니라 후배 가수들을 위한 지원에도 인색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후배들이 경제적 어려움 없이 음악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매주 천만 원 이상을 용돈으로 나누어주며 후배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배려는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잘 이해하는 선배로서의 따뜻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육 위 홍진영 마이너스 행사의 여왕의 다재다능한 삶. 화려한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행사의 여왕으로 불리는 홍진영은 가수로서의 성공뿐 아니라 사업가와 부동산 투자자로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경기도 김포시에 위치한 대규모 타운하우스 단지에 투자해 또 한 번 주목받았습니다. 홍진영이 매입한 타운하우스는 약 사만 평 부지에 조성 중인 백칠십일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그녀는 약 백오십 평 규모의 토지를 계약하며 맞춤형 주택 설계를 진행 중입니다. 이 주택의 건축비를 포함한 최종 비용은 십억 원 이상으로 예상되며 자연과 도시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적 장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강남구에 거주 중인 홍진영은 김포 타운하우스를 전원생활의 본거지로 사용할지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세컨드 하우스로 활용할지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그녀는 서울 성동구 송정동에 위치한 오 층짜리 건물을 약 삼십오억 원에 매입해 기획사 아이엠에이치 엔터테인먼트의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세련된 외관과 성장, 잠재력이 높은 지역적 위치 덕분에 업계에서도 훌륭한 투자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홍진영의 성공은 부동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공연산업이 침체되었을 때도 그녀는 다양한 방법으로 약 삼십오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며 사업 수완을 입증했습니다. 최근에는 뷰티 브랜드를 론칭해 홈쇼핑에서 완판을 기록하는 등 사업가로서의 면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진영은 음악활동, 부동산, 뷰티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며 독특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자산은 이미 수십억 원에 달하며 다방면에서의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 위 정동원. 정동원은 서울 마포구의 대표적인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인 메세나 폴리스에서 새롭게 집을 마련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메세나 폴리스는 이천십이 년 준공 이후 연예인들이 선호하는 주거지로 잘 알려져 있는데 정동원의 선택 역시 이러한 명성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억 원대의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며 트로트 신동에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의 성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메세나 폴리스는 서울 중심부에 위치해 교통과 생활 편의성이 뛰어난 지역입니다. 합정역과 가까우며 강변북로와의 접근성도 우수하여 대중교통과 차량 이동 모두 편리합니다. 이 아파트는 특히 트로트 가수 임영웅, 방송인 하하 등이 거주하며 유명세를 얻은 곳입니다. 임영웅은 같은 단지 내 펜트하우스를 오십일억 원에 매입하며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정동원이 매입한 아파트는 약 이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그는 부동산 계약 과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는 매니저와 함께 직접 집을 보러 다닌 뒤 가족과 상의해 계약을 마쳤습니다. 이전에는 서울의 시티뷰가 보이는 아파트에 거주했지만 이번에 새롭게 마련한 집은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으로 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학교에 가기 전 한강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즐긴다고 전해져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단순히 편리한 위치뿐만 아니라 입주민의 안전과 프라이버시를 철저히 보호하는 고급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 동마다 경호원이 상주하며 외부 침입을 방지하기 위한 첨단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 입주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가사 도우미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정동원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새 집에서의 생활을 매우 만족스러워하며 향후 몇 년 내 더 큰 집으로 이사할 계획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가 되면 더 넓은 집으로 이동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혀 미래에 대한 계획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차근차근한 성장 스토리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사 위 김연자의 화려한 안식처. 한국 트로트의 전설로 불리는 가수 김연자는 그야말로 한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데뷔 이후 일본에서 엔카 가수로 활약하며 엔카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얻었고 한류를 선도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대 위 화려함 뒤에는 어려운 시절도 있었는데 김연자의 집은 그의 성공과 역경의 이야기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김연자는 일본에서 활동하며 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수입을 올렸으나 전 남편에게 자신의 자산 관리를 맡겼던 탓에 이혼 후 대부분의 재산을 잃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딛고 다시 일어서며 새로운 사랑과 함께 인생 이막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공개된 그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공간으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김연자의 집은 고풍스러운 인테리어와 세련된 감각이 돋보입니다. 특히 그의 옷방은 무대 위 화려했던 김연자의 과거를 그대로 보여주는 공간으로 수작업으로 제작된 드레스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드레스들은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김연자가 걸어온 시간과 예술적 열정을 상징합니다. 또한 그의 부엌에서는 일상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후배 홍진영과 함께 요리를 선보이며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기도 했습니다. 김연자는 단순히 화려함으로만 기억되는 인물이 아니라 내면의 섬세함과 따뜻함을 가진 예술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연자의 집은 트로트 스타의 꿈과 열정을 담고 있으며 그의 팬들에게는 또 다른 감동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생의 역경을 극복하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삼 위 임영웅의 꿈의 집. 트로트 가수 임영웅은 최근 서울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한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메세나폴리스의 펜트하우스를 오십일억 원에 매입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곳은 임영웅의 성공과 위치를 상징하는 동시에 실용적 가치를 고려한 선택으로 평가됩니다. 메세나폴리스는 강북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꼽히며 그가 구매한 약 팔십구 평 규모의 펜트하우스는 단지 내에서도 단 사 가구만 존재하는 희소성이 높은 공간입니다. 펜트하우스는 최첨단 보안 시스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며 연예인들에게 최적의 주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컴퍼니 사옥이 가까운 망원동에 위치해 있어 그의 주거지와 직장 간 이동 거리가 짧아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단지 내부는 입주민들의 프라이버시를 철저히 보호하는 구조로 외부인의 출입이 제한되고 거주민 전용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세나폴리스는 지하철 이 호선과 육 호선 환승역인 합정역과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 영화관, 대형 마트, 레스토랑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있어 거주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임영웅은 교통과 편의성을 갖춘 이 펜트하우스에서 더 효율적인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천십육 년 데뷔 이후 트로트 가수로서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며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공은 첫 정규 앨범의 대중적 인기, 다양한 방송활동, 그리고 영웅시대라는 강력한 팬덤의 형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펜트하우스 매입은 단순히 부유한 생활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그의 수익은 음원 판매, 방송 출연, 콘서트, 광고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창출되었으며 현재 그의 자산은 수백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위 남진의 전통과 성공의 집. 한국 트로트의 대부로 불리는 남진은 전라남도 목포에서 유복한 환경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의 가족은 당시 전라도에서 가장 많은 세금을 낸 집안으로 알려져 있으며 아버지는 사업가이자 언론사 대표, 그리고 국회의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남진은 전라남도에서 유일하게 자가용을 소유한 집안에서 자랐고 오토바이와 요트를 타며 상류층의 삶을 경험했습니다. 남진은 어린 시절 특별한 교육을 받으며 성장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을 따라 가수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수많은 히트곡과 무대를 통해 한국 대중음악사에 큰 족적을 남겼으며 트로트의 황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재 남진은 경기도 성남에 위치한 고급 주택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의 음악적 업적과 성공을 상징하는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그의 집은 수백억 원대로 평가되며 그의 성공과 결단력이 담긴 특별한 공간입니다. 남진은 자신의 성공을 가족과 나누며 자녀들에게도 물려줄 자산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꿈뿐만 아니라 가족의 미래까지 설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 위 장윤정의 경제적 독립과 부동산 여왕으로서의 삶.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은 무대 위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부동산 투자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이루며 부동산 여왕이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최근 사십일억 원에 서울 용산구 이태원 녹사평대로에 위치한 삼 층짜리 꼬마 빌딩을 매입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건물은 장윤정이 개인 명의로 구매했으며 이태원의 발전 가능성과 장기적 가치를 고려한 과감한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윤정은 서빙고동에 위치한 백이십억 원대의 복층 펜트하우스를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습니다. 약 팔십삼 평 규모의 이 고급 아파트는 그녀의 재정적 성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또한 과거 한남동의 나인원 한남 아파트를 오십억 원에 매입해 삼 년 만에 백이십억 원에 매도하며 약 칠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렸습니다. 장윤정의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자산 증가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각 부동산의 미래 가치를 분석하고 상권과 개발 가능성을 철저히 검토해 전략적으로 투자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행사의 여왕에 머물지 않고 경제적 독립을 이룬 현대적인 여성으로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과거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음악과 노력으로 현재의 자산을 이룬 장윤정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